두산은 포수를 3명 쓸 수밖에 없는 게 양의지의 컨디션에 따라서 장승현이 마스크를 쓸 수 있는 빈도수가 높아진단 말이에요.
네?
그럼 장승현은 장승현 타석 때 경기 후반에 무조건 대타카드를 쓴다 치고 그래서 안승환이 포함될 수밖에 없다.
그럼 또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예. 네.
아, 맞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두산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데 어떨까요? 오늘 쓸까요? 안 쓸까요? 양의지 선수?
자, 양의지 저는 써야 될 거라 봐요.
저도 쓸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정말 이거는 한두 경기에 끝나는 경기라서 어떻게든 해보고 안 됐을 때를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양의지 선수는 뛰어야 되는 게 받은 돈이 어마어마해요. 네. 그러니까 구단에서 저렇게 큰 금액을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모든 상황에 대한 요구예요.
맞아. 아니 저는 <laughs> 돈 얘기가 나올 때마다 현재 해설위원님이 지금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선수 출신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게 어쩔 수 없잖아요. 선수들은 정말 매년 연봉이 달라지고 어떤 협상을 가져가고 내가 어떤 성적이냐에 따라서 보상을 받는 그게 너무나 바로바로 심지어 기록에 대한 보상도 기록에 대한 계약도 있잖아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옵션.
옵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선수들은 제가 얘기를 진짜 해보면은 이게 바로바로 드러나다 보니까 좀 예민할 수밖에 없고 이게 바로 내 능력치구나가 느껴지는데 딱 이렇게 돈 얘기하실 때마다 아, 맞아, 이분도 선수 생활을 하신 분이 당연히 알고 있지만 더욱더 한 번 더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네.
양의지 선수 돈 많이 받으니까 나와야 된다.
네, 그럼요. 나와야죠. 어제 제가 스토브리그 드라마를 다시 보고 왔어요.
아, 정말요?
예, 오늘 방송을 준비를 하면서 어제 백승수 단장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자, 많은 돈을 주는 선수들에게는 그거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구단이 돈을 많이 줄 때에는 물론 페넌트레이스 꾸준한 성적도 중요하지만 몸이 아플 때에도 출전을 해야 되는 그러한 책임감도 반영이 되는 거다. 이러한 대사를 제가 한번 봤거든요.
그렇군요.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몸이 아플 때도 나가야 하는 책임감까지.
예.
그게 포함이 됐다고는 저도 처음 생각해봤어요.
스타들이 안고 가야 되는 숙명 같은 건데 추신수 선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그만한 돈을 받았기 때문에 왜? 팬들은 그 선수를 보러 야구장에 오잖아요. 몇천 명이.
그렇죠. 그렇죠.
그 팬들을 위해서라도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게임에 나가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그냥 정말 단순하게 이거는 제 직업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프로니까 나 돈 받으니까 돈 받는 만큼 그 이상은 무조건 해야지인데 그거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아플 때까지라는 걸 포함을 시킨다면.
예. 예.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네요, 진짜로.